안녕하세요. 전 중요 제이타 선요섭입니다. 전 지금부터 수동태의 의미와 수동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. 먼저 수동태를 만들 수 없는 그런 문장은 일, 이 형식으로서, 왜냐하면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수동태는 목적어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일 형식 만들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목적어가 필요 없는 일 형식 동사를 자동사, 그리고 그 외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를 타동사라고 합니다. 수동태란 삼 형식 이상 가능한 문법으로서 주어가 행동을 하는 게 아니라 행동을 받을 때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수동태 형태가 주어, 비동사 플러스 피피, 그리고 by 목적격인데, 이때 수동태의 주어는 능동태 목적어, 수동태의 목적격은 능동태 주어입니다. 그리고 이 문장을 수동태로 만들어 보자면 이 뒤에 있는 목적어가 이제 주어로 나오고, 그리고 stole이 이제 과거형이면서 피피형으로 바꾸기 때문에 was stolen, 그리고 이 뒤에 나오는 someone은 by someone이나 by people처럼 누군지 모르거나 아니면 당연할 때 쓸 수 있을, 쓰지 않아도 됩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사형식에는 목적어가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이제 수동태를 두 개를 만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직접 목적어가 주어로 나오게 되면 이 사이 전치사를 넣어야 하기 때문에 이 전치사는 to, for, of 세 가지의 전치사를 넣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걸 결정하는 건 이 피피의 원래 동사 형태입니다. 그리고 능동태의 본동사가 이 동사들이면 여기 있는 직접 목적어만이 이제 주어로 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사역동사 let, have, make가 이제 들어있는 오형식 동사에서는 여기 있는 work, 이 원형 부정사를 to 부정사로 바꾸어서 수동태를 만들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지각동사, 이 일곱 가지가 이제 나오면, 나오는 오형식은 목적격 보어인 동사를 to 부정사나 아니면 현재 분사로 바꾸어서 이제 수동태를 만들 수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